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들어가 봅시다. 이번 판은 아주 굉장히 귀한 게임이요. 왜냐면 제가 지금 큐를 이십 분 동안 잡았기 때문이죠. 지금이 뭐 새벽이나 이러면은 그럴 수 있다고 생각을 할 텐데 지금이 이제 또 마침 평일 오후 여덟 시거든요. 이 정도 시간이면 한창 롤할 시간인데 아무도 안 해가지고 큐를 이십 분을 돌렸어. 일단은 블루부터 스타트해서 쭉 돌고 내려갑시다. 풀캠이에요, 풀캠. 괜찮지 않을까, 후이야? 난 너가 필요해. 아우, 진짜로 간신히 잡았네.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걔네 공 빠졌다. 이러면 top 들어갈 각이죠? 사일러스랑 같이 들어가면 돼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한잔해. 이겼잖아.
학살 중입니다.
해야 되는데 이거 해야 돼요, 무조건. 싸워부터. 오케이. 브라움까지. 아우, 궁쓰기 싫었는데. 아까부라. 이거까지 잡나요? 트리스티나? 따! 아, 너무 멀리서 끊어버렸다, 까비. 그래도 이 정도는 나쁘지 않아요. 상당한 이득을 보았다라고 보셔도 무방은 합니다. 유충 다 try 성공. 그 케네나 계속 들어오는 거 맞니? 사일러스 돌진! 딱! 딱! <laughs> 공도 없긴 해. 아, <laughs> 진짜 개억지 길각.
아군이
와, 근데 저게 죽네, 까비. 아무튼 뭐 손해는 아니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이 미쳐
아, 근데 제발 솔킬 좀 그만 따였으면 좋겠다 해요. 아니 무슨 아 일 분 한 번씩 이 분 한 번씩 따이고 있냐. 아, 그건 아니지 마. 적당히 죽어. 일단 가긴 갈게요. 미드 또 죽었고.
도저히 막을
봐봐. 만만한 게 브라움이라 브라움부터 땡기긴 했어요. 나쁘진 않습니다. 이거 돌아서 다이브 한번 치면 되거든요. 야, 근데 이거 생각해야 돼. 강타는 걸었고 상대 mid bottom 다 오거든요. 미드 정글.
와, 야 이거 부비는 데미지로 잡았어. 더블유. 미쳤다 미쳤어. 진짜 운 좋았다 이거는. 못 잡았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 코르키 죽으면 대형 참사예요 지금.
적을
안녕하세요 아쉬님 반갑습니다.
전장을
뒤져야겠죠? 그 다음은 브라움이라고. 브라움이 아씨 개잘 튀네 까비. 집으로 갑시다. 해줘. 휴! 간단가리 성공! 잘 왔다 이번에 후이. 뭐야 top도 이겼어. 좋아, 이러면 역전할 수 있는 각이 다시 나오겠구만. 사실 게임 이미 반반이긴 해요. 지금 이 판은 정글 bottom carry vs 상대 mid carry입니다. Top은 반반이에요. 게임이 나쁘진 않은데 굴러가는 게. 한번 해봐. 야, 너 물건이다 야. 멋있다. 이거 먹으면서 저는 용 try 바로 해주고요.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옳지, 뒤로 밀고 못 잡나 근데? 아오, 브라움이라서 까비 살짝 아깝네요. 뒷dive 한번 더 쳐도 되는데. 여기 있어. 항상 조심. 짜오. 짜오랑 이립 차이긴 해요. 뭐야 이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안 움직이는데요? 휴!
적의 전장을
<laughs> 스타 꼬였다.
제압되었습니다.
짜오랑 지금 이렙 차이라서 이거 오면 싸울 수 있어요. 한따까리 하자. 한따까리 하자. 한따까리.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우!
당했습니다.
나 죽으면 좆대요잉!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해야 돼. 일단 쫓아냈어. 잠깐만, 나 죽었다 이러면. 안 되나요? 제발! 야, 딜러 어디 갔어?
적을 전설적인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니 사일러스 방금 개 잘했는데. 그럴 수 있다. 야, 이 정도는 아니에요. 내 거예요.
가자. 무조건 해야 돼요. 제발 그렇지! 너무 맛있고, 아, 달달하다. 야, 이빨 다 썩는 거 아니냐 이거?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laughs> 천 원은 진짜 맛있는데?
적이 학살 중입니다.
뭐 하세요? 이걸 막 들어오냐? 우리가 얼마나 센데. 야, 사일이 서폿이라고 너무 무시하지 마세요. 뒤져요 그러다 진짜. 아시겠어요?
제압되었습니다.
뭐야 얘 왜 제압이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트리스티나 어서와 어서와. 반갑다해요. 어? 어우, 왜 이렇게 단단해 트타 주제. 누가 보면은 어 탱커인 줄 알겠어. 내가 템이 이런데 왜 안 녹는 거야? 아무튼 잡았으니까 이득. <laughs> 극대 가야겠지? 얘네 뭐하냐? 싸우냐? 어, 교전하고 있고. 짜오 죽었네요. 이러면 짜오는 버틸 수가 없거든요. 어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역으로 몰살라는 그림이긴 한데 흐웨이 딜 하나요? 일단 코르킨 딜 잘하고 있어. 나도 딜 합류하고 있고. 오, 야, 흐웨이 저 정도는 딜 잘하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나쁘지 않네. 트타가 오긴 올 텐데 없구나.
제압되었습니다.
뭐야 이거. 심판 어디 가고 니가 오세요? 어쩌다가 보니까 또 이겼네요. 아주 좋고요. 절대 안 질 것 같은데. 뭐하냐? 하자. 부악 부악. 미친 터져버렸어. 이거 문제야. 브라움이 평타만 때려도 챔프가 안 움직이거든요 그냥. 아, 이게 들어간 거는 잘 들어가서 오케이 좋았는데 나오지를 못한 게 너무 아쉽다. 내가 못했다 이거는. 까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쉽네요. 그래도 사 대 오 한타 치고는 엄청 잘 싸웠어요. 제압골도 또 어차피 별로 없어서 줘도 돼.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쉬울 뿐이지 한타각이 아니었던 건 아니었어. 한타각은 할만했어. 자, 들어갑니다. 저는 뒤쪽에 오는 트타 암살할게요. 자, 안녕하세요 드리스티나님. 어이구, 탈출!
전장이
안 움직여! 야! <laughs> 진짜 미친. 와, 브라움 성능 봐. 개무섭다 진짜. 근데 트타야, 너 이거 혼자 뭐 되니? 어, 캐네네. 죄송해요. 안 깝칠게요. 그리고 브라움이 지금 저만 집중적으로 보고 있거든요. 항상 조심하셔야 돼. 이거 이거 이거. 좋다 좋다. 야, 좋다. 사일러스. 사실상 사일러스가 미드 라이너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러면 바론 가도 되겠는데. 아, 그냥 미드 밀자. 바론은 강타가 있어가지고 너무 진입하면 안 돼. 저 극딜입니다. 암살자만 해야 돼요 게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하면 안 되냐? 들어가자 오히려. 안녕하세요 드리스티나님. 빠생. 나를 밀면 어쩔 건데. 일단 이 새끼 잡고 또 나야 강타? 아이고. 어 감사합니다 이를님. 이를이란다. 너 누구니? 트타야 고맙다야. 아이고 일로와 일로와. 전멸 없잖아. 죽어.
처치했습니다.
그러면 끝났네요. 아이고 저런. 애쉬 혼자서 뭘 할 수 있을까? 어이짜. 자 얘들아 들어가자. 앞발키리 마구마구 갈겨버리는 모습, 앞전물도 갈겨버린 모습. 어시 하나만. 그렇지. 어시는 무슨 킬이 될 거야 임마. 이야 이 판 잘했다. 미드 흐웨이도 솔직히 나쁘지 않게 했어요. 초반에 좀 많이 못해서 그렇지. 조금만 덜 죽었으면 좋았을 법 하긴 했는데 아유 이게 어디야. 만족하자고. 하지만 그래도 흐웨이 덕분에 재밌는 게임이 연출이 됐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오히려 좋을지도. 어 나쁘지 않았습니다. 끝내도록 할게요. 재밌었네요.